봄맞이 댕댕이 파츠와 블루독 바람막이 언박싱 영상입니다. 탐리프, 베베로사, 아이뿜 브랜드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득템한 아이템들을 기대해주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강아지 파츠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가방이나 잡화의 포인트를 더해줄 귀여운 아이템을 7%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 앙증맞은 강아지 파츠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 4위입니다. 7,900원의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글리머 반팔 드라이 라운드 티셔츠. 쾌적한 착용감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아이뿜 여아용 바이올렛 향기 양말 5종 세트가 9,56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은은한 향기와 예쁜 디자인으로 아이의 발을 포근하게 감싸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깜찍한 남아 양말을 득템할 기회. 베베로사 발바닥 배색 양말 5종 세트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착용감은 물론 발랄한 디자인까지 아이에게 행복을 선물하세요. 1위입니다. 블루독 베이비 바람막이 후드 점퍼가 놀라운 할인으로 톡톡 튀는 디자인과 편안함까지 갖춘 이 점퍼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